안대로 썼던 그 봉지 사이로 사람이 보였습니다.
저기요,
정확하게 두세 명 정도가.
저기요, 응가하셨어요? 어제 응가 안 했잖아. 그치? 오줌도 한 번밖에 안 싸고. 왜 그래? 나한테 불만 있어? 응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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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응가는 맨날 맨날 해야지. 왜? <laughs> 어제 빙어 줬잖아. 그치? 아, 예뻐. 들어봐. 긁어줄게. 간지럽지? 꼬리 쳐서. 혹시 모르니까 양치 자고 있자. 나무랑 마루처럼 잃어버리면 어떡해. 못 살겠어. 지금도 나무 너무 보고 싶고 마루도 걱정되고. 음, 캣맘들 미워. 우리 나무 데려가고 어디 집에 보낸 건지. 이 근방에 다시 풀어놔주면 분명 집으로 올 텐데. 그치? 우리 나무, 나무를 샀습니다. 나무가 갤러리가 어디 갔지? 요 아이가 우리 나무예요. 캣맘분들, 성남에 계신 캣맘분들, 유기묘가 아니에요. 길냥이 아닙니다. 우리 나무 데려가신 분 제발 좀 보내주세요. 미쳐버리겠습니다. 저랑 함께 오 년, 육 년을 동거동락한 아이예요. 새끼 때부터. 이 소리에 되게 예민해가지고 이렇게 생겼어요. 몸짓이 좀 작아요. 마루고요.
우리 나무 좀 성남에 계시는 캣맘분들, 운행동, 운행이동 캣맘분들, 우리 나무 좀 제발 돌려주세요. 데려갔던 곳에 그냥 풀어놔 주세요. 그러면 자동으로 옵니다. 얼마나 밖에도 같이 다니던 아이들인데, 예? 밖에 나가면은요, 같이 햇빛 쬐고 저 따라다니고 그래요. 길냥이 아니에요. 제발 우리 나무 좀 돌려주세요. 저기 놀이터 아시죠? 놀이터에만 놔두셔도 찾아옵니다. 이제 노묘예요. 벌써 이제 여섯 살이 되는 건데 제가 끝까지 해야죠. 우리 나무랑. 제발 우리 나무 좀 돌려주세요. 성남분들.